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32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롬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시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 아들 하나멜이 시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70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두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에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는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조금 가까이 가서 말씀을 앞으로 오라 그래도 안 오시니까 제가 가까이 가잖아요. <laughs> 지난 열흘 전에 10월 7일 날 신문을 보고 굉장히 가슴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유는 프랑스 파리의 빌주이프라고 하는 동네의 한 아파트에서 한국인 부부가 목을 매서 자살을 했던 기사를 봤기 때문이에요. 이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셨어요. 남편이 60세고 아내가 49세였던 유학생 신분으로 자살의 이유는 3개월치 렌트비를 내지 못해서 그 경제난 때문에, 가난 때문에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기사를 보고 이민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민 목회를 하는 목사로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슬펐습니다. 제가 슬픔을 느낀 이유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하나는 그분들이 어떤 과거를 살아왔는지는 몰라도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으면 3,000불 때문에 목숨까지 버리는 이 비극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나. 그 마음의 고통은 얼마나 심했고 번민은 얼마나 컸을까라고 하는 이민자의 공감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슬펐던 이유는 그분들이 남긴 유서 때문이었습니다. 그분들의 유서에는 저희는 연락할 가족과 친구가 없습니다 라고 기록이 돼 있었다 그래요. 저희가 낸 보증금은 집세 대신 집주인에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세 줄이었다 그래요. 그 미안한 마음을 못내 못 이겨서 그들은 반지와 휴대전화와 68센트를 더 유서 옆에 남겨놓고 죽었습니다. 얼마나 외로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6년 동안 주위에 사는 아파트 주민들의 이야기는 그분들은 참 예의 바르고 우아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우아함 때문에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예의 바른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가까워질 수 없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민자들 참 고독하잖아요. 또 한 가지 안타까웠던 것은, 슬펐던 이유는 조금만 방법을 찾고 눈을 크게 떴다면 그분들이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고도 이겨낼 방법이 있었는데 그것을 몰랐더라고요. 프랑스는 사회보장제도, 복지제도가 잘 돼 있는 나라임이 유명한 나라입니다. 유학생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면 한 달에 집세, 주택보조금으로 월 200유로, 한 300불 정도까지도 지원을 해주고 다른 여러 혜택을 통해서 공부를 마칠 수 있게 해주는데, 이분들은 불어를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방법을 못 찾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음 내내 그날 왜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조금만 다른 방법을 찾았으면 하다가 교회는 가보았을까? 이런 생각까지 이르면서 저의 마음은 점점 무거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고비 앞에 내게 좀 돈이 주어지면 내가 가진 어려움들을 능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하는 착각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인생의 모든 문제의 출구를 돈이 있으면 해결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돈의 위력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돈만 있으면 내 인생의 문제들은 간단히 해결된다고 확신하는 것, 그건 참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 생각 때문에 사람들은 돈에 더 애착을 가지게 되고 돈에 더 집중하게 되고 돈 때문에 내 인생의 성패가 가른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한국에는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이 있어요. 건물주의 건물을 한 두 채 정도 가지면 간물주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여러분, 이 모든 세태를 비유하는 말이 우리가 얼마나 돈에 내 인생의 목표를 걸고 있나라고 하는 것 알아요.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건물 한 채 가지면 부부싸움 안 하고 눈물도 안 흘리고 외롭지도 않고 행복하기만 할까요? 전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돈보다 더 큰 문제는 사실 우리의 내면의 문제이고 영혼의 문제예요. 돈이 많이 있어도 자살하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할 것입니까? 얼마 전에 나온 기사에 할머니 한 분이 현금을 꼬박꼬박 쌓아두고 그 돈을 쓰기가 아까워서 하루에 1달러짜리 음식 사 먹고 굶어 죽었어요. 그 할머니는 행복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문제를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합시다. 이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어디에 희망을 두고 넘어설 것인가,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받을 첫 번째 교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희망의 근거는 다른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 말씀과 약속 안에 있다라고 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유학 올 때쯤 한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책 한 권이 생각이 났어요. 저희 아내도 어디서 빌려왔는지 그 책을 저에게 읽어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래서 기억에 더 남아요. 일본의 재테크 전문가 혼다 켄이 쓴 부자가 되는 길이라는 <laughs> 책이었어요. 아마 그때 조금 방향을 빨리 바꿔서 목회 대신에 제가 비즈니스를 했으면 지금쯤 어떻게 됐을지 그건 장담할 수 없지만 돈도 좀 벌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책을 딱 세 가지로 압축하면 부자가 되는 비결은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 돈 많은 부모를 만나면 부자가 된다. 둘째, 그것도 아니면 돈 많은 배우자를 만나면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건 틀린 거예요.
이건 이제 해당이 안 되는 사항이에요. 그럼 세 번째 방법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투자를 잘하라는 거예요. 읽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 줄 아세요? 이런 얘기는 나도 하겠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진짜 중요한 투자를 잘하는 선지자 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구냐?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호와께서 높이신다라고 하는 뜻이 있고 하나는 여호와께서 던져버리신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어떤 같은 이름에 어떻게 이런 양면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느냐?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제 이름이 뭐죠? 네? 예. 제 이름이 철입니다. 철. 철 그러면 어떤 이미지가 듭니까? 강철 같은 이미지가 듦과 동시에 저 사람 철들었다라고 할 때 성숙한 이미지가 들잖아요. 같은 철을 가지고도 양면의 의미가 있잖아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 이름이 그 예레미야 이름 가운데 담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 이름을 그 사람에게 허락하셨을까? 저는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뜻이 뭐냐? 인생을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디에 희망을 두느냐에 따라서 높아질 수도 있고 던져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름 자체에서부터 예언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예레미야가 살던 시기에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국의 징조가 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날 것 같습니까? 당연히 부동산 값이 폭락합니다. 주가가 폭락합니다. 사람들이 사재기를 합니다. 권력 있는 사람은, 백 있는 사람은 해외로 탈출할 것입니다. 많은 서민들이 나는 먼저 살아야겠다라고 아우성을 칠 것입니다. 유다도 똑같았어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 앞에 가서 예언을 하는데 뭐라고 예언하느냐? 우리 조국은 멸망할 것이다. 불난데 기름을 던진 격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잡아서 고문하고 시위대 뜰에 가두어 둡니다. 바깥의 사람들은 자기의 재산을 팔기 위해서 아우성을 치는데 마침 예레미야의 조카가 누가 있었느냐면 하나멜이라고 하는 사람이, 캐러멜이 아니고 하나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하나멜이 삼촌 예레미야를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뭐라고 하느냐? 오직 궁색했으면, 오직 방법이 없었으면, 오직 자기 땅을 팔 길이 없었으면 옥에 갇혀있는 친척을 찾아와서 내 땅 좀 사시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라면 절대 안 삽니다. 그것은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환급성, 수익성, 안전성 면에서 나라가 망하고 예레미야는 나라가 망한다고 예언을 한 사람인데 그 땅을 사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레미야가 정식 절차를 밟아서 공증 절차를 밟아서 많은 사람을 증인으로 세우고 율법에 따라서 그 땅을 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8절 후반부를 보니까 그 사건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다. 예레미야는 그 모든 사건의 전개됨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비웃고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그는 어리석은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 여기 8절 후반부에 나오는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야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동사입니다. 근데 이 야다라고 하는 건 지식적인 앎이 아니에요. 체험적인 앎이에요. 이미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었고 여러 경로를 통해 매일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확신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옥에 갇힌 사람입니다. 고문을 당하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 어리석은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앞에 서면 하나님을 확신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영혼이 어두운 밤에 속해 있다고 하는 그 우울한 시간이 되면 나의 머릿속에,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이미 죽은 존재예요. 오죽하면 이런 노래가 있을지 아세요? 당신은 고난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고난받고 있지요. 고난만 받으면 하나님은 영원히 내 마음속에서 사라질 것 같이 우리는 행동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아우성치는지 아세요? 하나님, 욥에게 약속하신 정금이 안 돼도 좋으니 연단만 멈춰주세요. 고난은 멈춰주세요라고 소리치는 게 바로 우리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고통이 있으면 고통이 있을수록 더욱더 그 시간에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일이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일이다. 여러분, 오늘 여기 오지 않는 분은요, 제 설교, 제 목소리 들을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물론 CD로 듣겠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에 그만큼 익숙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눈이 열린 사람이에요.
저는 이 예배 오는 분들한테 야단치는 거 정말 미안하긴 한데 한번 야단 좀 칩시다. 지난 주일부터 오늘 주일날 교회 오기 전까지 성경을 몇 번 열어보고 오셨어요? 세보세요. 성경 공부를 많이 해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과 성령의 역사는 같이 가요. 성경 공부만 가지고 내 지식이 쌓아졌다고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그 사람의 신앙이 훌륭해지는 거 아닙니다. 또 성령 충만하다고 해서 뜨거운 열정과 분위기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의 믿음이 좋은 것 아닙니다. 성령과 성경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뜨겁게 찬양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확신과 결단을 가지고 세상에 나갔을 때 나는 성령과 성령의 역사를 함께 세상으로 흘려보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내 자신의 가치가 가장 보석 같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지 주의 성도다운 것이에요. 오늘 예레미야처럼 여러분의 그 고단함을, 여러분의 그 답답함을 하나님의 말씀의 희망의 근거를 찾기 위해 힘들수록 성경 보고, 힘들수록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힘들수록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확신하며 다른 데가 아닌 내 희망의 근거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으셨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약속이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된 것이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됐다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그와 같은 고백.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오늘 본문의 교훈은요, 예레미야는 희망의 근거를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찾았다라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꿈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공동체였어요. 예수님의 꿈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였어요. 예수님을 따라 사는 우리는 예수님의 꿈을 우리의 가슴 속에 안아야 합니다. 여러분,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환상을 보는 게 비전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할 일을 찾는 게 비전이에요. 그 할 일을 찾아서 그 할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슨 역사를 이루어가는지를 세상에 보이는 것이 비전이에요.
여러분, 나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하나멜은 지금 그 망국의 위기 앞에 자기가 돈을 벌어서 그 밭을 팔므로 인해서 자기를 위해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자기가 밭을 삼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선지자가 밭을 샀을까라고 하는 궁금증을 유발하게 했고, 그 궁금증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선지자가 밭을 샀다는 것은 하나님 분명히 우리의 고향과 우리의 나라를 다시금 되찾게 해주실 것이다. 그것을 하나님의 선지자는 알기 때문에 희망을 가진 것이다. 그래서 투자한 것이다. 그래서 나 또한 그 희망에 동참해야겠다라고 하는 희망을 이스라엘 백성 온 나라 믿음의 공동체 안에 전해준 것이에요. 그것이 12절에 나와 있어요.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와 인친 증인의 앞과 시위대들이 앉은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지금 예레미야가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희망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잘 돼도 공동체가 잘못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내가 아무리 출세해도 내 가정이 온전히 서지 않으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내가 아무리 성공했다고 해도 주의 몸된 교회가 흔들리면, 싸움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내가 아무리 부를 축적해도 나라와 민족이 풍전등화에 있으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내 개인적인 관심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 사는 주의 성도들의 현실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희생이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받을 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섬길 때 성장해요. 오늘 여러분의 비전 아래, 희망 안에 여러분의 가정이 새롭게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이 새롭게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새롭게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인생은 흘러가는 게 아니라 채워지는 것이에요. 무엇으로 채우겠습니까? 나 한 사람 희생하고 헌신해서 모두가 살아난다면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레미야의 희망이에요. 여러분이 희망의 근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얘기를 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성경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 그러면 누굴 것 같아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외로웠죠. 힌트를 하나 드릴까요? 이건 제 추측이에요. 그는 참 외로웠을 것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됐고 힘이 장사였고 지혜도 출중해서 군사들이 아닌 혼자로서도 적국을 대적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삼손이에요, 삼손. 제가 왜 삼손이 외로웠을까 생각을 해보니까요. 삼손이 워낙 특출했던 사람이기도 했지만 삼손은 언제든 혼자였어요. 싸움도 혼자 했고 밥도 혼자 먹었고 인생도 혼자 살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가 너무 출중한 사람이어서 범접하지 못한 이유도 있었겠지만 그는 항상 누군가의 사랑받고 싶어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자기를 알아주는 한 여인을 만났을 때 자기의 인생 송두리째를 던집니다. 왜? 외로웠기 때문에. 그간 그 외로운 고독이 쌓였기 때문에. 얼마나 얼마나 사랑을 했는지 하나님과의 비밀도 그 여자에게는 얘기할 정도로. 삼손이 입이 가벼웠을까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 여자가 그렇게 고마웠을 것 같아요. 왜? 외로웠기 때문에. 그러다가 여자의 배반을 받고 머리가 잘리고 두 눈이 뽑히고 적국의 포로로 잡혀가는 신세가 되었을 때에야 세상에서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 인생 이렇게 마감할 수 없다. 그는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지만 내 인생의 마지막을 기도로 마무리해야겠다 생각하고 다곤 신전에 블레셋의 축제가 열렸을 때 사사기 16장 26절에 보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부탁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일생의 마지막의 결단, 마지막 순간에 자기를 의지하고 부탁하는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자기 손을 붙잡아준 소년에게 저 기둥까지 나를 데려가 달라고 부탁했어요.
소년을 믿지 못했다면, 그 소년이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면, 그 소년이 그 얘기를 듣고 신전까지 데리고 가지 않고 기둥까지 데려가지 않고 블레셋 적장에게 보고했다면 어땠을까요? 삼손은 인생의 마지막에 이르러서야 그 소년을 믿을 수 있었고 자기의 마지막 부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의 인생을 송두리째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삼손이 젊었을 때 만났다면, 진작에 만났다면 그는 덜 외롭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삼손이 되려고 하는 사람만 많은 공동체는 고독하고 외로운 공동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자기 인생을 송두리째 내어줄 만한 사람이 있는 그 소년 같은 사람. 성경에 그 소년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 소년의 인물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신뢰받을 수 있는 그 믿음의 대상, 그래서 그가 이루고자 하는 그 기적의 현장으로 인도해주는 소년이었다면 가치 있는 삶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 삼손 되려고 하지 맙시다. 무명의 소년이 될지라도 한 사람의 인생을 구원해내는 그런 헌신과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머무는 곳은 가정이든 사업장이든 교회든 다 살아날 수 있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얼마 전부터 세상이 감당치 못할 전혀 새로운 공동체가 우리 예인교회가 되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고난 속에 성장하는 교회, 모든 희망을 하나님 안에서 찾는 교회, 자기를 넘어 깊이 사랑하는 교회, 믿음의 영향력과 지도력을 다음 세대까지 전해주는 교회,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세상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적 교회, 기도와 성령 말씀의 은혜가 풍성한 교회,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모두 누리고 흘려보내는 교회, 이 교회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찾아 우리 함께 일궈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반주를 들으면서 하나님, 내가 그런 사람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희망을 찾는 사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희망을 통하여서, 나의 헌신을 통해서 모두를 살려내는 이 일에 내가 먼저 사용되겠습니다. 그렇게 다짐의 기도를 한 1분 정도 하시기 바랍니다.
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밭을 사라, 내가 약속하고 언약한 희망의 밭을 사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확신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단한 삶을 살지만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금 쟁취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무런 기대도 갖지 못할 만큼의 답답한 오늘의 현실을 하나님을 통해 그 건너편 미래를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인생의 목적을 찾게 하시고 그 비전을 향하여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 모든 사람이 희망을 갖는 희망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미래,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성도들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